오늘은 생얼이라서 옷에 화장품이 묻을까 오늘은 대부분 원피스라서 네, 생얼로, 완전 생얼로 눈썹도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왔습니다. 원피스처럼 입을 수 있고 걸칠 수 있고 이렇게. 근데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뒤에는 주름식으로 잡혀있는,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주머니도 있습니다. 4, 4, 5, 6, 6까지 가능합니다. 두껍지가 않아가지고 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이거는 같이 하셔도 되고요. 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받쳐 입는 거 좋아하는데 세트로 하셔도 되고요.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요. 이건 안 하시고 얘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본인 마음이에요. 4, 4, 5, 6, 6까지 가능해요. 겨울 거 아니기 때문에 봄, 가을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데 봄, 가을 추천드리는 4, 4, 5, 6, 6 원피스처럼 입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원피스처럼 입기 싫다 그러면은 얘를 안 하고 단추 풀고 입으셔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짠짠. 얘는 완전 프리 사이즈입니다. 완전 프리 사이즈. 얘는 키 완전 큰 사람들도 추천이에요. 그리고 기장이 170도 다 추천입니다. 160, 170 다 추천입니다. 얘는 뭐 정은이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프리 사이즈. 이렇게 띠가 있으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입어도 돼요. 날씨, 특히 4455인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입어도 돼요. 얘는 여러분 진짜 손이 자주 가는 원피스라서 제가 깔별로 샀거든요. 근데 제가 8만 얼마 주고 산 줄 알았는데 제가 다시 <laughs> 알아보니까 10만, 저는 10만 원 넘게 주고 샀더라고요. 얘는 가격을 얼마 주고 샀는지 인증 가능해요. 제가 얘를 인터넷에서 주고 사가지고 아직 기록이 남아있더라고요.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 4455인 분들은 이런 식으로 날씬하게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답답한 거 싫으신 분들은 풀고 그냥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띠까지 뭐 사실 분들은 띠까지 사셔도 돼요. 이거는 그냥 완전 프리 사이즈. 임산부분들도 다 추천이고요. 정은이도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완전 추천입니다. 예. 여기도 진짜 답답하지 않고요. 여기 목걸이 정도 하나 걸치면 더 이쁘고요. 얘는 완전 소재가 완전 많이 들어가서 일반 싸구려 원피스랑 완전 다릅니다. 비침도 아예 없고요. 올 여름은 그냥 이거 하나면 올 여름 완전 끝. 그리고 얘는 여기가 단추가 있어요. 잠그면 되고 풀어도 되고. 여러분 저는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번엔 이렇게 세트를 입고 왔습니다. 저는 이건 세트를 팔 거라서 세트를 안 당하면은 제가 그냥 입을 예정이에요. 안에 원피스도 4455까지만 가능하고요. 자켓은 뭐 66까지도 가능한데, 근데 자켓만 좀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은 뭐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좀 세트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리고 원피스 여기 중간에 줄이 있어요. 줄. 자켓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릿여릿하게 생겼습니다. 원피스는 캉캉이에요. 캉캉. 안에 원피스는 줄이에요. 줄. 나시끈처럼 생긴 줄이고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현재 여러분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원피스 입고 왔습니다. 얘도 예쁘죠? 안에는 여러분 뭘 입고 입어도 돼요. 이거 따로 가져가시면 돼요. 4, 4, 5, 6, 6까지 가능합니다. 그냥 밴딩, 여기는 밴딩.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에는 뭐 흰 티 같은 거 아무거나 집에 있는 거 받쳐 입으셔도 되고요. 같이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얘는 제가 손세탁을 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따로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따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얘는 긴 편이니까 키 큰 분들도 추천입니다. 160분 분들, 키가 160인 분들, 160 넘는 분들 다 추천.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으니까 추천드릴게요. 아까 블랙 원피스처럼 다 긴 겁니다. 160인 분들, 165, 158, 160, 뭐 170 이런 분들 추천드리는 그런 아까 블랙 원피스처럼 긴 원피스니까 알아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까 원피스는 완전 풀이지만 얘는 4, 4, 5, 6, 6까지 77도 입을 수 있지만 그래도 66까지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추천드리고 좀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름이죠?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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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어깨 노출을 좀 해봤고요. 어깨 노출 좀 해봤고요. 어깨를 노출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요건 탄탄해가지고 어깨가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본인이 마음이에요. 이렇게 내리고 입어도 되고요. 두 가지 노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내리고 입어도 되고요. 이렇게 올리고 입어도 되고 본인 마음. 예, 4, 4, 5, 6, 6까지 가능한, 특히 4, 4, 5, 5인 분들이 이제 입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여러분 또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완전 여름 원피스죠. 가까이서 보면 완전 여름 색깔. 여러분 짠짠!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원피스 입고 왔습니다. 얘도 4, 4, 5, 6, 6까지 가능하고요. 안에 티는 짧은 티예요. 안에 티가 좀 뽕이 있어요. 안에 티는 가져가셔도 되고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세트로 가져가셔도 되고 세트로 굳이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본인의 마음이에요. 이렇게 생긴 원피스 4, 4, 5, 6, 6까지 가능합니다. 얘는 되게 말랑말랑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렇게 생긴 원피스. 이렇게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짜잔! 이번에는 완전 시원한 소재 원피스 4, 4, 5, 6, 6까지 너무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특히 4, 4, 5인 분들 진짜 이쁘게 입을 수 있고 66 분들도 진짜 이쁘게 입을 수 있어요. 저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하는데 얘 주머니까지 있어요. 시원시원해요. 시원하면서 부드러워요. 따로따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세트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얘는 티 하나만 있어도 다른 거에 받쳐 입기 너무 쉽고요. 이 원피스도 이 하나만 있어도 다른 거에 받쳐 입기 너무 쉬워요. 부담스럽게 붙지도 않아가지고 뱃살이 나와 보이지도 않고요. 네, 이렇게 주머니 넣을 수 있고요. 얘는 기장도 긴 편이라 키 큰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4, 4, 5, 6, 6까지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여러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세트라서 강추드립니다. 안에 이 소재도 여기는 면, 여기도 시원한 재질이면서도 말랑말랑거리고요. 여기는 또 천입니다. 그리고 이 원피스는 뒤에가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여러분 일단 얘도 4, 4, 5, 6, 6까지 가능합니다. 4, 4, 5, 6, 6, 4, 4, 5, 6, 6. 얘도 완전 시원하면서 부드러워요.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뒤에 지퍼로 되어 있습니다. 얘는 끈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끈.
끈으로 조정 가능하고 이렇게 묶으면 됩니다. 특히 4455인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머리가 이제 옷을 너무 갈아입으니까 난장판이 됩니다. 아유, 여러분 짠짠. 아, 저 눈병 걸려가지고 눈도 지금 빨갛고 방송 못하는 이유. 여러분 이렇게 단추도 있는데 얘는 솜털같이 완전 부드러워요. 내려오는 게 싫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서 입으셔도 되고, 여러분 본인의 마음인데 진짜 부드럽고 안에도 부드럽고 겉에도 부드러워요. 얘는 44, 5, 66까지 추천드리는 옷이에요. 디자인 제가 팔이 좀 길어가지고 저한테는 뭐 뭔들 안 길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본인 마음이에요. 본인의 마음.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되고 본인의 마음대로 44, 5, 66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짠짠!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원피스. 얘도 진짜 편해요. 그리고 진짜 날씬해 보여요. 4, 4, 5, 6, 6까지 가능하고 예쁘게 떨어진 원피스. 진짜 예쁘게 떨어진 원피스고요. 얘도 여기 답답하지가 않고 팔도 진짜 편하고 여기도 고무줄이라서 짤짤 늘어나고 그리고 진짜 시원해요. 완전 시원하고 여기도 이게 소재가 많이 들어가서 완전 넉넉하고 이렇게 생긴 원피스입니다. 여기 가까이서 보시면 벚꽃 같은 느낌이 들어갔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는 이 위에다가 이렇게 자켓을 이렇게 입고 다니게 됐거든요. 자켓은 좀 가격대가 있어요. 10만원 넘게 주고 사서. 이 자켓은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 4, 4, 5, 6, 6, 7, 7 다 가능한 사이즈. 얘는 가까이서 보면 진짜 예뻐요. 이 자켓은 품절이 돼가지고 더 이상 살 수 없는 자켓입니다. 완전 똑같은 것은 팔 수 없고요. 소재가 완전 많이 들어가가지고 진짜 박시하게 입을 수 있고 진짜 넉넉한 사이즈예요. 완전 커요. 입었을 때 진짜 예뻐요. 어깨에 뽕이 좀 있습니다. 과하지 않은 뽕. 예, 4, 4, 5, 6, 6, 7, 7도 가능하지만 저는 원래 자켓을 좀 박시하게 입어가지고 이렇게도 입고 다니거든요. 이 자켓은 제가 아끼는 자켓이라서 저는 이게 싸게 내놓을 생각은 없습니다. 진짜 딱 좋아하시는 분이 가져가시면은 내놓을 생각이 있고요. 기장도 좀 긴 편이라서 엉덩이는 저는 완전히 가립니다. 저는 엉덩이 가리면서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저는 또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짠짠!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원피스를 입고 왔고요. 여러분 짠짠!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원피스를 입고 왔고요. 얘는 뒤에서 끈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의 허리에 맞춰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끈 있으시죠? 끈으로 조정이 할 수 있게끔 가능해요. 본인한테 맞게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조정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기장도 요 정도. 4, 4, 5, 6, 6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4, 4, 5, 6, 6 반까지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얘도 좀 크게 입어야 이쁘니까. 세트로 가져가셔도 되고 따로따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저는 이게 이렇게 입는데 이왕이면은 세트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얘는 이 안에 티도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얘는 안에 티도 진짜 예뻐요. 안에 티도 진짜 부드럽거든요. 주머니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갈아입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짠짠! 여러분 이렇게 생긴 가죽 자켓 그죠? 밑에 단도 줄이 이렇게 있고요. 주머니도 있고요. 445566까지 추천드립니다. 445566 여기도 줄이 있고요. 갈아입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렇게 똑딱 할 수 있습니다. 똑딱 똑딱 이렇게 잠글 수 있는, 추워질 때 입기 좋겠죠? 이렇게 이렇게 편합니다. 아주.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입고 온 그 검은색 자켓은 빈티지 느낌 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엄청 편해요, 여러분. 얘 시원시원한 재질이고요. 44556677까지 가능할 정도로 넉넉해요. 근데 445566까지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는 좀 크게 입는 게 좋아요. 크게 입는 게 입었을 때 느낌이 예뻐요. 여기가 얘의 스타일이 사는 게 얘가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주머니도 넉넉해가지고 이렇게 손 넣을 수 있고요. 얘는 진짜 편해요. 느낌이 완전 시원시원해가지고 봄, 가을, 여름에도 입기가 좋을 정도로 시원한 재질입니다. 독특하고 진짜 편합니다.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갈아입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러분 뭐냐면 뒤에도 있다라는 점. 이렇게 갈아입보도록 할게요. 445566까지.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자켓 입고 왔습니다. 445566까지 가능합니다. 얘는 봄, 가을, 좀 추워질 겨울쯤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덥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거 좀 많이 입었어요. 독특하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라서. 주머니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지퍼를 이렇게 해도 되지만 저는 보통 이렇게 걸치는 식으로 입었습니다. 44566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안 가져가길 바라면서 가져왔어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코트 중에 하나라서 독특해가지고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떨어져요. 445566까지 부드러운 디자인입니다. 부드러운 소질이고요. 말랑말랑 거리면서 얘는 기장도 길고요. 단추로 해도 되지만 이렇게 주머니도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트 중에 하나인데 얘는 그냥 안 가져가길 바라면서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그렇게 싸게 내놓을 생각이 없습니다. 가져가도 그만이고 안 가져가도 그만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고요. 뒤에 보시면은 뒤 라인이 위에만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그리고 당연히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걸을 때 불편하지 말라고 이렇게 트임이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단추도 하나 걸려 있습니다. 이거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걸을 때 완전 불편이 없고요. 완전 예뻐요. 진짜 예뻐요. 완전 편하고요. 얘는 나가도 그만이고 안 나가도 그만입니다. 그래서 얘는 어차피 그냥 제가 내놔봤습니다. 44, 55, 66까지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다른 걸로 갈아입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이게 마지막 옷이고요. 자, 이거는 완전 프리 사이즈고요. 제가 비슷한 게 있는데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를 내놓습니다. 이거는 요즘에 많이들 입더라고요. 뒤에 이거는 모자가 달려있고요. 누가 입어도 이건 이쁠 수밖에 없는 그런 겉옷입니다. 완전 프리 사이즈 44, 55, 66, 77 다 가능. 날씬한 분들도 입기 좋고 조금 뭐 통통해도 입기가 좋고 다 입기 좋은 옷이에요. 어디에 받쳐 입어도 입기 좋아요. 나시 입어도 되고 반팔 입고 입어도 되고 다 어디에 받쳐 입기도 좋아요. 제가 지금 여러분 눈병 때문에 지금 생머리 눈병 때문에 좀 추하긴 한데 이해 좀 해주시고요. 어쨌든 이게 지금 마지막 옷입니다. 전번에 구매하셨던 분들은요, 택배비를 입금을 안 해주셔도 돼요. 그냥 옷 금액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월요일에 출고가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옷 좋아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구매하실 분들만 연락처로 옷을 캡처해가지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보내주세요.